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4장 15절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다가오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시는 기적의 하나님, 상한 갈대를 일으켜 주시고 꺼져가는 촛불을 되살려 주시는 회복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마음을 두드려 주십니다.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국에서 몇 년 전에 한 젊은 커플이 달리는 지하철 안에서 결혼식을 올려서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지하철 5호선에서 있었던 일인데 남자가 먼저 자신을 승객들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저는 고아로 자랐습니다. 저와 제 여자친구는 서로 사랑하지만 남들처럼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릴 형편이 못 되어서 우리가 처음 만난 이 지하철 5호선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비록 주례자도 없고 하객들은 여러분들이 전부이시지만 우리 부부는 평생 행복하게 살 것을 이 시간 맹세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반지를 신부의 손에 끼워주자 신부의 눈에서는 하염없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것을 지켜본 모든 승객들은 박수를 크게 보내주었고요. 어떤 할머니는 신랑의 등을 두드려주면서 격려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결혼식 장면을 승객 한 사람이 휴대폰으로 촬영을 해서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결혼식, 이런 제목으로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네티즌들이 이 결혼식에 찬사를 보내는 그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 아주 큰 반전이 있습니다. 이틀 후에 이 결혼식은 한 대학교의 연극 동아리 학생들이 만든 연극이라는 것이 알려지고 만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그래도 이 결혼식이 감동스러웠을까요? 아마 속았다는 느낌에 큰 분노를 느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잘 꾸며진 미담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진실이 담겨 있지 않다면 그것은 결코 감동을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우리 자신을 성도라고 부르고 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성도라고 불러도 실제 우리의 삶에서 성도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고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세상 사람들이 가짜 결혼식에서 느꼈던 분노를 우리에게 똑같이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자라야 합니다. 성숙해야 합니다. 성숙이 뭘까요? 사전을 찾아보면 몸과 마음이 자라서 어른스럽게 되는 것, 그것이 성숙이다. 그렇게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어른스럽다는 말은 웬만한 일에는 놀라지 않고 어려운 일도 척척 해결해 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앙이 성숙해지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성숙이란 단어가 몇 번이나 등장을 할까요? 이렇게 중요한 단어가 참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의외로 성숙이란 단어가 딱 우리말 성경에는 한 번 등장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이죠. 디모데전서 4장 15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자, 이렇게 중요한 이 성숙이란 단어 왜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을까? 그것은 성숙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그 단어가 주로 우리말 성경에는 온전함이라는 단어로 번역됐기 때문입니다. 이 온전하다는 말은 성경에 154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성숙이란 말이 아주 많이 등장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숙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실패했을지라도 이제 똑같은 문제가 다가온다면 꼭 이겨내시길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는 이 풍성한 생명을 얻어야 하는 것이죠. 성숙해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성숙해진다는 것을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성숙이라고 생각하기는 쉽지만 실제로는 성숙이 아닌 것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생물학적인 나이가 성숙이 아닙니다. 둘째, 많이 배웠다고 자동적으로 성숙해지지 않습니다. 셋째, 육체적으로 다 자랐다 해서 그것이 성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번째, 이 세상에서 어떤 명예나 업적을 쌓았다 해도 그것이 그 사람이 성숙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숙함으로 오해하기 쉬운 것들은 전부 다 이런 외적인 것들이에요. 그렇지만 사무엘상서 16장 7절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성숙은 우리의 내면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면적인 어떤 성장을 성숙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성경이 말하는 성숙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성숙은 우리 신앙의 자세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한마디로 주님과 늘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숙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거저 생기질 않아요. 저절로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숙하기를 바라시면서 우리에게 시험을 때때로 허락하십니다. 왜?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모든 일에 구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숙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힘들고 괴로운 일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하면, 시험을 당하면 의뢰의 불평과 원망이 더 먼저 나오기가 쉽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 시험을 이겨낸 후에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또 우리의 인내가 더 강해지고 마침내 내면이 성숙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험이 올 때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은요, 한마디로 문제 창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제 아무리 부유한 사람도 문제없는 환경에서 살 수가 없지요. 그렇지만 이런 것도 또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평소에 육체적으로 잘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단련이 된 사람이라면 갑자기 무거운 짐을 나르는다든지 이렇게 힘을 쓸 일이 생겨도 별로 어렵지 않죠.
마찬가지로 역경을 이겨낸 경험이 풍부한 사람은 웬만한 어려운 일에 별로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이제 난 죽었구나. 이제 난 끝났구나. 이게 아니고요. 이렇게 많은 역경을 경험한 사람들은 마음속에 이런 성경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그러면서 얼마든지 어려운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이러기 위해서는 그런 고난의 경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의 세계에는 점프도 없고 낙하산도 없습니다. 반드시 여러 가지 시험을 기쁘게 여기는 자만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고 또 다른 시험을 이겨낼 수 있고 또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자를 기둥으로 세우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사실 저나 여러분들이나 특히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실 때 그것은 저를 가장 힘들고 마음 아프게 합니다. 어떤 때에는 그냥 기침 소리만 이렇게 들려도요. 아, 저분이 <laughs> 몸이 좀 아프신 게 아닌가. 그렇게 가슴이 철렁하기도 하고요. 새벽 기도에 안 나오시던 분이 갑자기 새벽 기도에 나오시면 너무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가슴이 철렁해요. 무슨 문제가 생기신 것이 아닌가. <clears throat> 또 반대로 새벽마다 그 자리를 지키시던 분들이 갑자기 나오시지 않으면 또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무슨 일이 생겼나. 사람들은 기도 많이 하고 성령 충만하고 그런 사람들의 삶에는 시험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셨죠. 성령이 충만하셨죠. 그 금식기도 끝날 때 뭐가 제일 먼저 찾아옵니까? 마귀가 제일 먼저 찾아와요. 마귀가 세 가지 문제를 들고 찾아오죠. 무슨 말이에요? 기도를 해도 금식을 해도 성령이 충만해도 시험은 계속 찾아온다는 거. 그럼 우리 뭐하러 기도할까요? 기도해도 시험이 오고 기도 안 해도 시험이 오고, 그러면 뭐 편안하게 기도 안 하고 시험 당하면 되지. 뭐하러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시험까지 당하는가? 뭐가 다른지 아세요? 시험이 찾아온 건 똑같아요. 그런데 기도하면 그 시험을 이겨낼 수가 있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 시험에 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시험을 당한다는 것과 시험에 빠진다, 시험에 든다, 이건 분명히 다릅니다. 누구나 다 시험을 당해요. 기도해도 시험을 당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시험에 빠지지는 않아요. 시험에 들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시험은 당하지만 시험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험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시험에 빠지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험이 찾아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 탓하고 쉽게 포기하게 되죠. 그렇지만 정말 지혜로운 성도들은요, 어려운 일이 찾아오면 그것을 복을 받을 수 있는 찬스로 바꿀 줄을 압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많은 교훈을 얻게 되는데 대부분 다 어려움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 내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당하는 한계 상황은요, 늘 하나님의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켜주는 그런 좋은 기회가 돼요. 우리는 문제에 치여서 문제에 빠지고 시험에 빠져버리는 그런 희생자가 되지 말아야 되고, 문제를 능히 조절할 수 있는, 조종할 수 있는 조종사가 될 줄 알아야 합니다. 아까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너무도 우리에게 소중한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다 선언하셨기 때문에 우린 그대로 믿으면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한 번의 어떤 신앙의 체험으로 우리 신앙의 거인이 되리라 생각하지도 말고 기대하지도 마세요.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것은요, 어쩌다 먹는 보약 때문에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매일매일 먹는 밥에 달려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한 감동이 없는 것 같아도 꾸준히 주일을 지키고, 또 주중 예배도 참석하시고, 또 아침 기도에도 참여하실 수 있으면 참여하시고, 그렇게 꾸준히 참여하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영적으로 소중한 훈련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꾸준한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인내는 성도를 아름답게 빚어내는 영적인 화장품이고, 그 화장품의 원료는 바로 시련이고 어려움입니다.
제가 한 기독교 방송에서 저 LA에 살고 계신 한 자매님의 간증을 들을 기회가 있었어요. 캘리포니아주에 사시는 분이신데요. 스탠포드 의대를 졸업하신 피부과 의사였어요. 한국 분이신데 남편도 또 스탠포드 대학을 졸업한 건축가예요. 그러니까 이 두 분이 정말 아주 좋은 집에 살면서 자녀를 3명 두었는데 이 3명의 자녀도 다 명문대학에 다녀요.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이 없어요. 돈도 있고 명성도 있고 너무 가진 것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이 자매님의 믿음이 그다지 신실하지는 못했습니다. 예배에는 이제 가끔 참여했고요. 무슨 핑계만 생기면 잘 됐다. 그리고 이제 예배를 나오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폐암 선고를 받았어요. 이미 그 암세포가 뇌로 퍼져서 손을 쓰기에 너무 늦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선고를 듣고 나니까 그녀가 가지고 있던 그 수많은 재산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녀의 의학박사 학위? 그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죠? 암 선고를 받아서 이제 죽어갈 그런 상황인데 자기가 그동안 자랑했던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고 아무런 힘이 없다는 것을 이분이 깨닫고 결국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없이도 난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했던 그녀의 교만을 아주 철저하게 회개를 했습니다. 이분은 LA에 있는 한 그 침례교회, 한인 침례교회에 출석하고 계셨는데 이제 이 교회 성도님들이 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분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자. 간절한 마음으로 온 교회 성도들이 중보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이 되었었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이분이 새로 아무도 아직 먹어보지 못한 그 새로 개발된 신약을 테스트하는 그 환자로 선택이 돼요. 그래서 그 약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약을 먹고 정말 기적적으로 뇌에 퍼져 있던 암세포도 다 사라지고 폐에 있던 그 폐암도, 그 폐암세포도 다 사라지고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을 맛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그 있었던 일을 이제 기독교 방송국에 나와서 간증을 했던 것이죠. 그녀는 이 말로 그녀의 간증을 마쳤습니다.
나는 여물통에 머리를 쳐박고 사는 돼지와 같았습니다. 아무리 주인이 나를 우리 밖으로 나오라고 불러도 나는 돼지 우리를 떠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돼지는 어리석어서 여물통이 없어져야지만 우리 밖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저의 여물통을 치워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저를 우리 밖으로 나와서 하늘을 쳐다볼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그녀의 간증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에게 먹구름도 끼어요. 그렇지만 먹구름이 걷히면 곧 밝은 하늘이 또 우리를 맞이해 줍니다. 지나가지 않는 밤은 없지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어려움, 이것이 우리에게는 축복의 포장지다. 우리가 그렇게 아시고 그 시험을 우리가 잘 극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갑자기 또 코로나가 퍼지고 그러니까 잘 모이다가 또 주춤거리죠. 교회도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겪어봤어요. 그렇죠? 이런 어려움을 겪어봤고 또 이 어려움이 곧 지나갈 어려움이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는 흔들려서는 안 될 것이고 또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이 교회를 지켜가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해 주시고 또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속에 계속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해 주셔서 저는 정말 우리가 교회 생활에 익숙한 성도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고 우리의 믿음 그 자체에 성숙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너무너무 바랍니다. 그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시험이 찾아올 때 그것을 기쁘게 여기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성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우리 각자 개인적으로도 또 교회적으로도 지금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가고 있지만 또 이것이 우리가 더 잘 되고 또 성숙해지는 기회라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분명히 선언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철통같이 보호하여 주셔서 무엇보다도 믿음의 성장이 꾸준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성숙된 성도들로 이 샘물교회가 계속해서 채워지는 그런 축복이 이 자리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